젊을 땐 몰랐어요. 이렇게 설렐 줄은. 그녀는 올해 예순셋. 동네 도서관에서 자원봉사를 하고 있다. 책을 좋아했지만 혼자 읽는 시간이 늘 외로웠다. 그래서 사람들과 마주하며 책을 정리하는 일이 삶의 위안이 되었다. 그는 예순여덟. 은퇴 후 인근 고등학교에서 역사 강의를 하며 지낸다. 주말이면 도서관에서 조용히 자료를 찾고 신문을 오려 모은다. 그렇게 두 사람은 매주 같은 시간에 같은 서가 앞에서 마주쳤다. 여기 항상 먼저 와 계시네요. 처음 말을 건 건 그녀였다. 그는 고개를 들어 미소 지었다. 책 냄새가 좋거든요. 그녀는 웃었다. 말이 적은 사람인데 이상하게 말이 통했다. 둘은 매주 토요일마다 도서관 이 층 창가 옆 의자에 마주 앉았다. 책을 펼치고 말은 하지 않았지만 같이 있는 시간이 점점 익숙해졌다. 어느 날 그가 작은 종이봉투를 건넸다. 오늘은 날씨가 쌀쌀하네요. 제가 직접 구운 쿠키입니다. 그녀는 봉투를 받아들고 조심스럽게 웃었다. 이렇게 누군가한테 뭔가를 받는 게 참 오랜만이네요. 쿠키는 조금 딱딱했지만 달았다. 그녀는 그날 집에 돌아와서 쿠키 봉투를 버리지 못하고 서랍에 넣었다. 그날 이후 그는 가끔 그녀가 좋아할 만한 시집을 가져왔다. 이건 제가 참 좋아하는 구절이 있어요. 책갈피엔 손으로 적은 시 한 줄이 있었다. 사람이 사람을 기다린다는 건 마음이 움직인다는 뜻이다. 그녀는 그 문장을 오래도록 들여다봤다. 그리고 자신도 모르게 설렘이라는 감정을 떠올렸다. 젊었을 땐 알지 못했다. 누군가의 눈빛 하나에 하루가 바뀌는 기분, 손끝에 닿은 따뜻함에 밤새 가슴이 뛰는 일. 그녀는 어느 순간부터 토요일이 기다려졌다. 창밖으로 햇살이 비칠 때마다 그 사람 얼굴이 떠올랐다. 그리고 어느 겨울 오후 그는 말했다. 저 혹시 다음 주엔 도서관 말고 따뜻한 찻집에서 책 읽으실래요? 그녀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다. 그리고 마음속으로 중얼거렸다. 젊을 땐 몰랐어요. 이렇게 설렐 줄은. 그 다음 토요일 두 사람은 도서관이 아닌 동네 찻집에서 만났다. 통유리로 햇살이 드는 작은 공간, 창가 자리에 마주 앉았다. 그는 따뜻한 홍차를 주문했고 그녀는 카모마일을 골랐다. 차가 나오기 전까지 두 사람은 잠시 말이 없었다. 그러다 그가 먼저 입을 열었다. 저는 젊었을 땐 무작정 바쁘게 살았어요.
교단에 서느라 가족 챙기느라 시간은 흘렀는데 나중에 돌아보니 제 감정이란 걸 느껴볼 틈이 없더군요. 그녀는 고개를 끄덕이며 조심스럽게 말했다. 저도요. 두 아이 키우고 남편 뒷바라지하고 언제부턴가 나라는 사람은 없어진 것 같았어요. 혼자가 되고 나서야 비로소 나를 들여다보게 됐죠. 그는 작게 웃으며 말했다. 그래서일까요? 요즘은 이렇게 누군가랑 조용히 차를 마시는 시간이 참 소중하게 느껴져요. 그녀는 조용히 고개를 숙이며 중얼거렸다. 그냥 함께 있어주는 사람이 필요했는지도 모르겠어요. 말을 하지 않아도 괜찮은 그런 사람요. 그는 찻잔을 조심스럽게 그녀 쪽으로 밀었다. 이 차 향이 참 좋아요. 다음엔 제가 좋아하는 빵집에서 빵도 사올게요. 그녀는 웃었다. 그 웃음에는 젊은 시절엔 몰랐던 깊은 따뜻함이 담겨 있었다. 그렇게 그날 두 사람은 자신의 지난 삶을 조금씩 꺼내어 보여주었다. 그리고 아주 천천히 서로의 시간을 채워가기 시작했다. 사람들은 말한다. 그 나이가 되면 사랑의 세포도 다 죽는다고. 하지만 그건 틀렸다. 찻잔을 건넬 때 스치는 손끝, 그 짧은 접촉 하나에 심장이 떨렸다. 서로를 바라보는 눈빛에서 설렘은 조용히 피어났다. 젊을 땐 몰랐던 감정이었다. 긴 대화도 요란한 이벤트도 없지만 같은 공간을 나누고 있다는 사실만으로 가슴 깊은 곳이 따뜻해졌다. 그녀는 생각했다. 내가 다시 사랑을 할 수 있을 줄 몰랐어요. 그것도 이렇게 조용하고 깊은 사랑을 말입니다.